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새벽에도 뵙고 저녁에도 뵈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앞뒤 잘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도 만납시다. 우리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피곤하시지요? 아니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이제 딱 절반이 지났습니다. 예, 이제 뭐 며칠 안 남았습니다. 50% 지났지요. 절반 했으면 여러분 끝까지 완주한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참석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도 동참하시고 또 부활의 승리에도 함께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미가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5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반전의 역사를 이루실 메시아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전 700년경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이 미가 선지자가 오늘 메시아의 탄생을 오늘 예고하고 있습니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앞으로 오실 것이다 라는 내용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그분의 통치는 이 땅 이스라엘 땅을 넘어서 땅 끝까지 이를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실 왕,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분이라는 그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영적으로 바로 서지 못했던 이 아하스왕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나서 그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땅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는 그 소식, 큰 소식에 기대를 갖게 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우리 3월달이죠. 아직은 3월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12월 성탄이 다가오면 여러분, 성탄을 맞아가 될 때면 모르겠어요. 전과 같은 성탄의 감동, 성탄의 기쁨, 그러니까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 그 예수님이 주시는 그 감동과 기대가 차츰차츰 수그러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안타까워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기대가 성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부터 그 기대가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수적인 것, 그러니까 본질이 아니라 비본질들이 그 본질을 차츰 흐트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습니다. 성탄의 선물도 좋지만 예수님보다 성탄의 선물이 우선이 되고, 예수님보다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산타가 나오고 루돌프 사슴이 나오고, 또 성탄절이 되면 그 예수님을 축복하며 우리가 함께 예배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연인들이 데이트를 하러 만나는 그런 시간으로 보내는 것을 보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시는 그 감동과 은혜가 차츰차츰 사그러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 이 예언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요, 이 예언의 말씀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매우 힘과 용기와 소망을 주는 그런 예언의 말씀으로 그들이 그 메시아 주님 오실 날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그들은 이 땅 가운데 고난을 받으며 살았던 백성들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느 시대나 고난과 핍박을 받는 사람들은 자신들을 구원해줄 그 무언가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무언가를 기다리게 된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 힘든 거친 삶 가운데 무언가 새로운 변화, 새로운 그 변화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지만 부요한 사람은 그러한 변화를 좋아하지 않겠지요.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은 당시에 큰 환란이 있었던 것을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십시오. 중간부터 보시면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이방인이었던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모욕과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유다가 멸망할 때에 시드기야 왕이 여러분 그 왕궁을 버려버리고 자그마치 약 35km나 되는 거리에 떨어져 있는 여리고 평지까지 도망을 가다가 결국에는 바벨론 군사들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의 아들들도 그가 보는 앞에서, 그 눈으로 지켜보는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자신도 두 눈이 뽑히는 수치와 아픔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아픈 사건입니까? 이런 사건은요, 왕뿐만이 아니라 당시 백성들 역시도 동일하게 겪어야 했던 사건들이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왕족들과 귀족들, 기술자, 이 모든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곳에 잡혀가면서 그냥 질질질질, 그냥 아무런 희망 없이 소망 없이 그들이 끌려간 것이 아니라 미가 선지자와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이 메시아에 대한 환상, 기대, 희망, 용기를 가지고 그들이 그곳에 붙잡혀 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메시아를 대망하는, 무엇입니까? 기다리고 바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가지고 그들이 그곳에서 그들의 믿음을 키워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느헤미야는 여러분, 포로기에 태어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딱 태어났더니 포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을 그가 얼마나 강하게 품고 있었는지, 그것이 그가 가능했던 그 이유가 여러분, 바로 조상들로부터 메시아의 대망의 믿음, 그러니까 다시 오실 메시아를 바라고 기대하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메시아에 오신다는 그 이 예언의 말씀은 정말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새겨진 이 환상, 기대, 꿈과 용기가 여러분 70년? 아니 700년이 지날 때까지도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그 기대가, 그 용기와 희망이 여러분 여전히 움직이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힘과 꿈이, 희망이 그들에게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 즉 이스라엘을 다스릴 분이 베들레헴, 여러분 에브라다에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 약 8km 정도 떨어져 있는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그러니까 이 땅에 구주로 왕으로 오실 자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난다면 여러분은 어디서 태어나는 것이 좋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가득한, 태어날 때 환호와 찬송과 박수가 넘치는 그런 화려한 곳, 그런 곳에서 태어나면 우리 인간적인 생각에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예루살렘에서 주님께서 태어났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미가 선지자는 그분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그들이 기다리는 이 메시아는 세속적인, 그러니까 정치적인 권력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것을 가지고 오시는 태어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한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사람들 곁에 다가오시는 그 예수님, 그 메시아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반전의 역사를 가지고 오시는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오늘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함께 그것을 통해 은혜를 더욱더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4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그 첫 번째는요, 바로 섬기는 분으로 메시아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는 메시아 되시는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4절 말씀에 보니까 서서 목축하는 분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양떼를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섬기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친히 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시는 분으로 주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양떼를 쉬지 않으시고 밤낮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밤낮으로 우리를 먹여주십니다. 날마다 우리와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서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섬겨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5절 말씀을 보십시오. 5절 말씀에 보니까 이 사람은 무엇이 된다고 말씀합니까? 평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5절 말씀에서 말하는 이 평강은요, 단순히 전쟁과 다툼과 분쟁이 없는 그런 일반적인 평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좀 더 적극적인 의미로 말씀드리면 사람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시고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는 그런 대속주로 메시아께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 목적, 바로 우리로 하여금 평강을 누리게 하려 하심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언론인이고 소설가인 사람이 있습니다. 길버트 체스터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고 동시에 이웃까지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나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가 좀 깨져서 우리가 미워하고 좀 싫어하는 사람 대부분이 처음부터, 내가 그 사람을 아는 처음부터 미워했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처음에는 좋은 관계였고 사이좋은 사람이었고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이었고 함께 모시고 먹고 마시고 교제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그 관계가 끊어지고 깨어졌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평생토록 미워할 사람은 결국에 이 땅 가운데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미워했던 사람이 예전에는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매우 중요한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평강을 누리게 하려고 하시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 상처 주는 마음이 있고 누군가를 애달프게 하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그 마음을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메시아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실 그 주님께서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을 한번 같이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여러분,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칼로 앗수르 땅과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앗수르는요, 당시에 가장 강력한 강대국입니다. 여러분, 니므롯은 인류 최초로 제국을 건설한 왕입니다. 이 둘은요, 곧 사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은 성도로 하여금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최후의 승리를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안에 갈등을 조장합니다. 우리 안에 분노, 우리 안에 미움과 갈등과 분노를 일으킵니다. 우리의 삶을 파괴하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은 우리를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최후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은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유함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도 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여호와께서 내리는 무엇과 같다고 말씀합니까? 이슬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5월 달부터 10월 달은요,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5월 달부터 10월까지 5달 동안은 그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낮에는 무척이나 뜨거운 햇빛이 그 땅을 뜨겁게 달구고, 밤에는 혹독한 추위가 그 땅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낮에는 뜨겁지만 밤에는 그 땅이 추워지고 동시에 서쪽으로부터 부는 바람과 습기로부터 그 땅 가운데 이슬이 내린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때 내리는 그 이슬로 인해서 이스라엘 지역이 풍요로운, 그러니까 풍요로운 농사의 열매를 더 많이 맺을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이슬을 하늘에서 내려주는 보물이라고 그들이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애주가들이 좋아하는 참 이슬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록 낮에는 뜨겁고 고통스럽고 밤에는 혹독한 추위가 그 땅에 있지만, 그러나 자고 일어나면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이슬로 말미암아 그 땅을 풍요롭게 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이 이슬과 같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희망도 가지지 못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실 때 이 땅에 어떤 화려한 궁궐이나 요란한 곳이나 온 사람들이 박수로 환영하는 찬사와 박수 가운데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조그만 유대 땅 어느 조그만 마을 베들레헴의 말 구유에서 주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비록 예수님의 출생은 참으로 초라하고 그 누군가의 주목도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을 이 땅에 다시 메시아로 보내주셨습니다. 반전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품 안에서 날마다 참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밤에 내리시는 그 이슬로 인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한낮에 뜨겁게 비추는 태양빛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갈 것만 같습니다. 광야에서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또 다시 추운 한밤이 오고 그런 시간들이 오히려 그 땅에 참 이슬을 내리게 함과 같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비록 고난이 찾아오고 슬픔이 찾아오고 아픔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놀랍도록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받아 먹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